번입니다. 그죠? 예, 저희가 지금 작업하는 거는 과정은, 자, 홈으로 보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작업이 다 되었네요. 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조립품 004인데 여기서 정리하지 않겠습니다. 저장합니다. 우선 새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드래그해서 폴더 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폴더 하나 더 만들까요? 네, 두 개 만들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우선 닫겠습니다. 자, 메인 조립품입니다. 그죠? 메인 조립품에서 관계라고 했는데 삭제합니다. 의미 없습니다. 전부 이해합니다. 지금은 창을 하나만 보고 계십니다. 자, 004만 남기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분리합니다. 마스터가 항상 하는 얘기가 한 번 더 하라고 얘기를 하죠. 분리합니다. 분리 명령 취소하면 이 상태를 유지를 합니다. 자, 폴더 구조 위에 거 참조해서 작업하겠습니다. 트와이스 클릭이 rename이 안 되네요. 자, 더블 클릭 하겠습니다. 트와이스 클릭 안 됩니다. 자, 이 조립품 편집 상태에서 이 조립품 편집 상태로 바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비어있는 폴더 레이아웃 바꾸고 드래그해서 폴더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조립품 더블 클릭 복사합니다. 더블 클릭 합니다.
유닛 14셀 되어 있죠. 그죠? 더블클릭, 복사하겠습니다. 아래쪽 더블클릭, 아래 보겠습니다. 물론 네, 라이트 클릭, 새 폴더에 추가합니다. 자, 이 레이아웃은 유닛 몇 번이던가요? 15번이죠. 15로 변경합니다. 자, 그러면 폴더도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죠? 저장합니다. 열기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까요? 자, 이 구성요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비교를 하면서 하면 작업하기가 좀 낫겠죠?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냥 기본 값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크게 별거 없네요. 그죠? 있죠? 이 조립품가, 아, 여기 있네요. 그죠? 자, 레이아웃 가시선 그냥 끄겠습니다. 관계 많이 있네. 그죠? 표현, 기본값 그냥 유지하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닫겠습니다. 이 파일도 닫습니다. 자, 조립품 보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표현, 기본값 연관하고 확인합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예. 자, 이 구성요소 가시선 끄겠습니다. 더블 클릭, 센터 버튼 두 번 합니다. 마우스 센터 버튼입니다. 작업됐죠? 자, 위 더블 클릭 해볼까요? 4번까지입니다. 그죠? 004 이렇게 기입해 보겠습니다. 자, 작업 평면 보이죠? 라이트 클릭, 표현, 기본값 연관 확인합니다. 저장합니다. 그러면 자, 기본값, 표현, 확인합니다. 저장. 라이트 클릭 해볼까요? 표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레이아웃 제외가 있죠. 이것도 아니네요. 그죠? 표현 열기합니다. 지금 돼 있대, 그죠? 가시성이 된 모든 부분들이 잘 돼 있는데 닫아보겠습니다. 표현 열기하겠습니다. 01001 alone. 자, 이건 가시성 꺼야 되겠죠? 예, 저장하겠습니다. 잠그겠습니다. 자, 01002 alone. 가시성 끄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003. 필요 없죠? 가시성 이렇게 끕니다. Alone. 더블 클릭, 잠급니다. 9 004 Alone 잠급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자, 위는 모두 다 합니다. 그죠? 저장하고, 예, 잠그겠습니다. 저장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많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 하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저희가 초기에 이런 조각한 유닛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보이는 이런 많은 부품들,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상당히 많이 작업했습니다. 여기까지 이루어졌어요. 예. 다음에는 이 유닛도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닛입니다. 이제 강좌 버전 2015년도 버전 2015 4.0 AutoCAD and Inventor 강좌는 1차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옥션에 로그인 하시면은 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픈마켓을 이용을 해서 주문을 하셔도 되고, 예, 3D CAD 홈페이지에서 그 G마켓을 이용을 하셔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공급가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인기 또한 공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방문하셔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dcad.com 방문하시면 메인 팝업 창이 하나 디스플레이 될 거예요. 클릭하셔도 해당 강좌로 전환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1월 15일도 벌써 밤이 깊어지고 있고 1월도 중순이 벌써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했던 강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하는 강좌는 이전 강좌에 포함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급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버전 2015 4.0인데 아마 버전 2015 5.0으로 추가가 될 겁니다. 우선 두 번째 버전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뭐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할 예정이고, 중간중간에 어떤 사이트 방문하셔서 정보 업데이트 되는 내용 확인하시거나 또 유튜브 방문하셔서 실시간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 내용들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파일 열어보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여기까지 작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작업할 유닛들은 이 녹색, 밝은 녹색을 제외한 나머지 유닛에 대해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좌표 원점 기준이 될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메인 도면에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론트인데요. 치수 도구막대를 잠깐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 필요해서 그럽니다. 치수. 자, 소스 파일을 보시게 되면은